안녕하세요, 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역사로 보는 직업의 세계, 호위무사, 경호원, 유전자 상담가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 어, 이 이야기는 역사로 보는 직업의 세계, 호위무사, 경호원, 유전자 상담사 부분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과거 호위무사는 내금위 소속, 내금위 소속 호위, 소속 군사로 왕이나 왕족을 따라다니며 곁에서 보호하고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금위 군, 군관들은 삼 년마다 실시하는 무과시험에 합격해야 하는데 오품 이하 관리의 자제 중에서 무예가 탁월하고 키가 크며 용모가 아름다운 자들을 뽑았다고 합니다. 내금위는 조선시대에 임금을 호위하던 군대로 궁궐 내에 모든 경호를 맡았고요. 현재 경호원은 다른 사람들의 사람의 신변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사람입니다. 경호 대상이 이동할 곳을 미리 살펴 위험 요소를 제거하거나 경호, 다, 경호 대상이 그곳에 가지 못하게 하고요. 경호원의 자격은 평범한 체격에 싸움 실력과 인내심, 통찰력이 있어야 하고요. 미래 유전자 상담사는 유전자 검사를 통해 얻은 개인의 유전 정보로 질병을 예측하고 상담하고 예방합니다. 유전자 상담사가 되기 위한 생물학과 유전 상담학을 공부해야 하고요. 환자가 어떤 상태인지 파악하는 통찰력, 원활한 의사소통 능력, 환자의 마음을 헤아린, 헤아리는 해, 이해심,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유사 업종으로는 기억 대리인, 유전공학 연구원, 유전감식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새롭게 하게 된 것은 호위무사, 경호원, 유전자 상담사에 대해서 새롭게 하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기억 대리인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유전공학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기업 대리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고요. 두 번째, 유전공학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역사로 보는 직업의 세계, 호위무사, 경호원, 유전자 상담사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의 직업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